예, 라이브 질문 드립니다. 유유자정님이 40세 중반, 와이프 동갑, 대졸이시고 경영학과 졸업, 공인회계사로 Big4 7년 정도 근무하셨고 또 그 힘들다는 한국 공인회계사, 외국계 회사에서 회계 담당자 및 그 controller, financial controller라고 해서 사실은 이런 회계 재무 분야에서는 제일 높은 직책이죠. 지금 미국의 한국 회사에서 아마 뭐 대기업 주재법인 뭐 이런 데로 파이낸스 디렉터로 1년째 근무 중. 예. 와이프는 미국, 한국계, 미국에서 근무하신다는 거죠, 지금. 예. 와이프는 일반 경리로 한국에서 근무하다가 지금 미국에서 조그만 회사 다님. 어학은 중상, 와이프 동일하고 독일어 못함. 고등학교 때 제2외국어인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공부하면은 한 A1, A2는 금방 만들어요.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 다음에 자산 규모, 뭐 하여튼 뭐 꽤 돈은 자금은 있으신 것 같아요. 가용자금도 5억 정도 있고, 아들 2명, 초등학교 저학년 하나, 유치원 하나. 애들이 관심사항이 당연히 없죠. 이 나이 때 무슨 뭐 큰 관심사항이 있기가 어려워요. 저희 막내 보면 맨날 노래만 부르고 <laughs> 놀기만 하고 정원 가서 무슨 뭐 꽃 따오고 <laughs> 그러고 놀고 있어요. 희망 커리어는 그냥 각자 알아서 독립해서 직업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으면 좋습니다. 당연하죠. 이게 뭐 아이들 잘 키우고 싶은 부모님들의 일반적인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바람이에요. 한국에서는 다른 애들에 비해 너무 부족한 게 많아서 그냥 즐겁게 살 수 있는 해외에서 거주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저희도 그래요. 예. <laughs> 희망국가 독일. 현재 영주권 신청 EB3 숙련직 들어갔는데 이제 아마 prevailing wage 뭐 이건가? 그거 신청해서 앞으로 3년 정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3년 정도 후에 하여튼 되면 좋은데 회사 일이 힘들어서 당장 퇴사하고 편하게 일하는 곳에서 지내고 싶은데 이 영주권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답이 나오네요. 미국의 한국계 회사, 뭔가 하여튼 좀 빡세게 굴리는 뭐 그런 이제 대기업도 뭐 또 그 회사들마다 그 풍토라고 할까? 어떤 회사의 어떤 분위기가 다 다르거든요. 흔히 뭐 삼성의 어떤 뭐 회사의 어떤 느낌, LG 느낌, 현대 기아 느낌, 뭐 이게 조금씩 뭐 SK 느낌, 뭐 이게 조금씩 다른 게 있어요. 어떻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해서 물어보세요, 주변에. 그래서 뭐 부인분은 아들이구나, 둘 다 또 아들 2명 군대 문제도 있고 하니 일단 영주권 받을 때까지 참으라고 하는데 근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느낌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영주권 빨리 나오는 독일도 하나의 옵션으로 두고 과감하게 언제든지 퇴사할 수 있다는 각오로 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활비가 한 달에 10,000불 정도 들어가는데 10K, K가 이제 이거 이제 영어를 잘 안, 아니 뭐라 그러지? 영미권 생활을 잘 안 해보신 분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K가 grand, 10 grand라고 해가지고 킬로그램 할 때 그 킬로 있잖아요. 1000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생활비를 10,000불 정도 <laughs> 쓰신대요. 10,000불이면 얼마죠? 지금 환율로 한 1400, 1300 뭐 몇십만 원, 그러니까 거의 한 1400만 원 쓰는 거죠. 한 달에 미국에서. 그래서 월급 꽤 받으시는데도 거의 저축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안정적이고 애들도 영어랑 독일어를 배워서 커서도 충분히 일할 수 있게 지원해 주면서 저도 이제 동안 회계 재무 경험으로 쉬엄쉬엄 일하면서 회사에도 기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을까요? 참고로 예전에 독일계 제약회사에서 컨트롤러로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계 독일 회사에서도 뭐 되게 SAP 뭐 FICO 이런 툴 가지고 뭐 그때도 financial controller면은 그냥 제일 회계 재무 이쪽에선 제일 높은 직책이거든요, 이게. 그러면은 제 생각에 나쁘지 않아요. 그냥 독일에 와서 독일 영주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 받는 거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미국 영주권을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 이게 그냥 들어가서 버티는 방법이 있고, 근데 여기서 지금 그 미국의 한국계 회사, 아마 한국계 대기업이신 것 같은데 중견기업이나 그 회사에 들어가서, 아니 그 회사를 퇴사를 하면은 이제 회사에서는 영주권 스폰서를 뭐 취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좀 애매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미국 영주권을 포기하고 대신에 독일 영주권을 받는 게 더 나을 것이냐, 어떨 것이냐. 이거 뭐 정답은 없는데, 근데 문제는 이런 정도로 말씀하실 정도면은 회사 일이 힘들어서 당장 퇴사하고 뭐 어쩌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은 저는 독일로 가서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또 거꾸로 독일에서 뭐 어떤 뭐 이런 독일계 제약회사라든가 기타 다국적 기업에 뭐 지금 뭐 미국 회계사 경력, 미국 회계 업무 경력도 있고 한국 회계사 자격증도 있고, 제 생각에 이거 영어 실력 뭐 이런 거 조금만 준비하면은 AICPA 같은 것도 금방 취득할 걸로 추측이 되거든요. 그럼 다시 독일에 있는 Big4 들어가는 것도 안 될 이유가 없어요. 기회가 가끔 있는 경우가 있어요. 독일에 있는 회계 법인에 들어가는 것도 가능할 수가 있고 AICPA 같은 거 취득하면은, 혹은 뭐 AICPA가 없더라도 어쨌든 독일계 제약회사에서 컨트롤러 일한 경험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뭐 이제 그 financial controller로 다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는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뭐 account receivable, 뭐 account payable 조금 낮은 직급으로 들어가서 그냥 말씀하신 대로 쉬엄쉬엄 일하면서 독일 영주권 확정하고 아이들 공부시키고 또 이거 몇 년 버티면 또 독일 시민권 받거든요. 그럼 독일 시민권 받은 상태에서 뭐 스위스 같은 데로 또 뭐 금융회사라든가 또 스위스에도 Big4 accounting firm 얼마든지 있단 말이죠. 거기도 AICPA 정도 자격증만 있고 이 정도 이미 한국에서 Big4 4년 하고 외국계 회사에서 뭐 이런 financial controller 10년 하고 했으면은 독일이든 스위스든 이런 신분 문제만 해결이 되면은 금방 취업돼요.
참고로 제가 그 도와드린 분들 중에서 AICPA 정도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 독일에 들어와서 취업에 실패한 분이 단 한 분도 없어요. 본인이 돈이 많아서 <laughs> 본인이 뭐 벌어둔 돈이 많아서 굳이 오라는 데가 있지만, 아, 나 그냥 천천히 쉬면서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나중에 취업할래 뭐 이런 분은 있었지만, 내가 취업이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AICPA 정도 자격증을 가지신 분이 독일 내에서 취업을 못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래서 저는 뭐 유유자적님 충분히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뭐 자산도 뭐 수십억대 뭐 최소 십몇억 이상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X 두 개니까. 이거 공공명 이거 뭐 이해 못한다면서요, 요새 젊은 사람들은. 하여튼 충분하게 자금도 있고 좀 까먹으면서 천천히 하고, 그리고 사실 이제 뭐 이런 회계사 했었던 가락으로 그 돈, 뭐 스파이 QQQ 잘 굴리면은 오히려 지금 받고 있는 미국에서 받고 있는 연봉보다 투자 수익 더 많이 낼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는 뭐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영어, 독일어 일찌감치 뭐 초등학교 저학년 유치원이니까 뭐 이 아이들 영어, 독일어 원어민급 되는 거는 뭐 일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laughs> 풀어놓으면은 알아서 배운단 말이에요. 어릴 때 들어간 아이들은. 하여튼 유유자적님, 뭐 유유자적하고 싶은 마음의 그 마음이 일단 아이디에서 나타나잖아요. 닉네임에서. 저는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